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어떤 종목인가요?
고영이요.
고영.
네.
아, 이 종목 요즘에 좀 많이 또 <laughs> 흔들고 있는데. 자, 얼마에 매수하셨어요?
16,904원, 고영이, 잠깐만요.
네.
네, 16,904원.
오, 그 비중은요?
20%요.
20%.
네.
자, 일단 수익이셔서 지금 수익을 내고 나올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, 지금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될지 아니면 좀 더 가지고 가야 될지 그게 고민이 돼서요.
저는 근데 이건 생각해요. 만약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간다, 뭐 예를 들어서 22,000원, 23,000원까지 올라간다면 수익이 굉장히 큰가요? 수익금이?
네.
굉장히 커요, 수익금이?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지금 안 팔았는데 매수가까지 떨어진다면 그러면 되게 힘들 것 같으시죠?
네.
그죠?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이게 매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정확하게 뭔가 고점에서 팔고 싶어하는 생각들을 많이 해요. 많은 분들이. 근데 정확하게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.
네.
전 세계에 아무도 없습니다.
예.
저도 고점에서 팔고 나서 바로 고점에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그게 무조건 100% 이렇게 가능한 건 아니에요. 그리고 그거는 장중에 또 봐야 조금 더 이제 판단이 가능한데 매도하는 그 시점에서. 근데 제가 볼 때는 고영이라는 기업은 지금 여기서 20% 수익을 냈고 주가가 또 조금 올라온 건 아니에요.
네.
근데 지금 조정에서 이 거래가 잠깐 들어왔다가 만약에 빠져버리면 금방 또 매수가에 오거나 아니면 손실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.
네.
지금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선택을 좀 해야 돼요. 한 가지는 좀 버리고 일부는 또 포기하고 일부는 또 가져가는 거죠.
네. 아,
그렇다면 지금 절반만 일단 팔아보는 거예요. 왜냐면 지금 떨어지면 또 손실이잖아요. 일단 절반이라도 수익을 챙겨놓으면 그 다음에 흔들어도 조금 더 버틸 수 있는데 만약 내가 여기서 그냥 다 갖고 있으면 흔들리면 계속 힘들어요.
네. 예.
아, 저거 팔걸 후회하면서.
네.
그래서 지금은 절반 정도 일단 지금 IT 쪽에 조정이 나오고 있잖아요.
네.
아직 힘이 완전히 풀린 건 아니에요.
아,
하지만 풀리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절반 정도 팔고 가는 거예요.
아,
오늘. 그럼 또 아쉬울 거예요. 왜냐면 오늘, 아, 그래도 좀 올라왔다 빠졌는데 올라갈 때 팔았을걸.
네.
이런 생각도 하시죠.
<laughs> 예, 예.
네, 그러면 안 돼요.
초기에 좀 올랐어요.
그러니까 주식은요, 후회를 어떤 선택을 하든 계속 후회가 돼요. 그런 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결단은 확실하게 내려야 되고, 일단 오늘 절반 팔고요.
네.
나머지는 19,000원 손절가 잡고, 그리고 위쪽으로 목표 가격은 22,000원을 보세요.
네. 22,000원.
22,000원 위로, 이제 22,000원 위로 올라갈 때 팔아야 돼요. 주식은.
아, 올라갈 때.
네, 올라갈 때 팔아야 돼요.
음,
왜냐면 고점을 계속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못 팔다가 떨어지잖아요.
네.
떨어지면 못 팔아요, 절대.
음,
그래서 올라갈 때 팔아야 그래도 좀 더 좋은 가격에서 팔 수 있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목표 가격은 22,000원, 올라갈 때 이제 넘어가면 그때 넘어갈 때 바로 파시면 되고, 근데 지금 절반 파시고 나머지는 19,000원 손절가 잡고, 이렇게 하셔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